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뉴발란스 오삼공 엠알 오삼공 에이디 운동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 컬러에 세련된 실버 포인트가 더해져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야. 착용감은 구름 위를 걷는 듯 편안하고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 덕분에 땀 걱정도 없지. 운동할 때 신기 딱 좋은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활용도 갑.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어. 사이즈는 평소보다 반 사이즈 크게 주문하는 게 좋더라고. 완전 만족스러워서 강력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나이키 에어포스 원 더블유비 플렉스 된장포스를 가져와 봤음. 이 신발 색상부터가 너무 매력적이야. 따뜻한 된장 컬러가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더라고. 발에 처음 신었을 때부터 부드럽게 감싸주니까 하루 종일 편안하게 신고 다닐 수 있어. 디자인도 굉장히 멋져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 특히 청바지나 조거 팬츠와 매치하면 완전 스타일리시해. 쿠셔닝은 역시 나이키답게 안정감 넘치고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니 진짜 만족스러워. 시간이 지날수록 멋스럽게 변하는 누벅 가죽의 매력이 정말 큰데 내구성도 좋고 관리하기 쉬운 점까지 마음에 들어. 나이키 에어포스 원 더블유비 플렉스 된장포스 추천하고 싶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나이키 에어포스 원 공칠 운동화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올블랙과 깔끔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야. 어떤 스타일에도 찰떡으로 어울리네. 착용감도 굉장히 좋은데 처음에는 살짝 단단함을 느끼지만 점점 발에 착 감기더라고. 그리고 두툼한 밑창 덕분에 키높이 효과까지. 화이트 컬러라 관리가 조금 필요하지만 주기적으로 닦아주면 새 것처럼 유지할 수 있어. 가성비도 괜찮고 재구매 의사도 확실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